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능제일체고 진실불어라고 했어. 이미 우리는 <clears throat> 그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고 나셔서 <clears throat> 이 우주 삼라만상을 보니 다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더라. 깨닫기 전에는 그걸 몰랐는데 깨닫고 나니까 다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더라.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이 세상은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 세상 모든 것이 빈틈없이 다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더라. 이 말뜻이야. 그렇잖아요. 불성이라는 것은 완벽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분적인 어떤 이제 그 사량 분별심으로 바라보니까 돌이다, 나무다 이렇게 구분 지은 것 뿐이지만은 부처님의 눈으로 보니까 이 초월자나 관자재 이 부처님의 눈으로 보니까 이 세상에 다 완성되어 있는 거야. 불성을 갖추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걸 몰라서 우리는 그 근본에 완성된 것을 그 알아차리지 못해서 잠깐 이렇게 태양이 뜨다가 먹구름이 잠깐 낀 것이 이제 우리의 중생심인데 번뇌를 의지하지만 이 번뇌 또한 잠깐 이제 지나면 또 사라지잖아. 걷어지잖아. 근데 우리는 계속 그 구름, 먹구름에 모든 걸 치우친단 말이야. 하늘을 새가 나르는데 자취 없이 날러. 근데 우리는 그 자취를 계속 쫓아가는, 그 분별심을 낸단 말이야. 그 근본적으로는 이미 다 완벽하게 우리는 다 갖춰져 있는, 완성에 완벽한데, 이 사량 분별심으로 우리가 이제 어떤 잘못된 판단을 내려서 중생이다, 부처다 논하고 있단 말이야. 이 반야심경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관자재 보살님이 눈에 얘기하는 거예요. 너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어. 네 눈으로 어떤 그 주관적인 눈으로 보느냐 객관적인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중생과 부처가 논하진 것 뿐이지 너는 근본적으로 다 완성돼 있어. 이 땅에 이미 나는 완성돼 있는 사람이야. 너는 부처가 돼 있는 사람인데 네가 왜 그 부처를 망각을 하느냐. 그 누누이 설명을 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또 이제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진실불어, 그러니까 진실에 이 반야심경은 진실하게 너 부처가 돼 있어. 너는 부처 돼 있는데 왜 너는 먹구름이 좀 꼈다고 왜 너는 중생이라고 하느냐. 계속 누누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반야심경은 다른 말로 하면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말이 길어지는 거야. 이제 공은 완성이고 색은 우리가 몸으로 나타나는 거란 말이야. 다시 얘기하면 색주시공 공주시색도. 왜냐하면 우리 완성된 모습을 나타낸 거야. 우리는 자연의 완성된 모습을 나타낸 거야. 그래서 공이 곧 색이고 색이 곧 공인 것이야. 내가. 근데 우리는 공과 색을 같이 구분지니까 문제를 발생하는 것뿐이지. 우리 자체는 그냥 근본적으로 다 완성돼 있어. 모든 마음, 이 안에 내가 쓰는 마음이 다 부처의 마음이고, 그러니까 한번 돌리면 광명불이요. 여러 가지 그 부처님의 그 힘을 발휘하잖아. 능력이 나타나잖아. 우리가 세상을 바르게 함생각 돌이켜서 바르게 보면 모든 게 다 좋게 보여. 긍정적으로 보이면은. 듣는 소리도 충고도 아, 내가 잘못 뭔가 실수를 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내가 어떤 나쁜 습관을 고칠 수 있는 또 그 마음이 되잖아. 그러니까 모든 것은 그 육근이라서 무조건 나쁜 도적이다. 뭐 이렇게 그것이 모든 번뇌를 일으키는 근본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돌려서 얘기하면 긍정적으로 타산지석으로 돌아보면은 다 그게 부처의 마음에서 발휘되는 힘이야. 근데 우리는 그걸 못 깨우쳐서 맨날 중생이다 부처다 이분법적인 사랑 분불심으로 죄인이 되고 있는 거예요. 어떤 하느님이다. 하느님 자손도 맞죠? 하느님 자손이니까 내가 다 하느님 자손이니까 당연히 나도 하느님 될 수 있는 이미 타고났잖아. 근본이. 근데 왜 우리가 죄인이 될 수 있어? 말이 안 되는 거지. 응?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것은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생각하고 쓰느냐에 따라서 다 그냥 확 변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설 반야바라밀. 다시 한번 재차 얘기하는 거야. 반야바라밀을 얘기하는 거야. 우주의 법칙과 작용은 너는 완성된 인간이야. 네 스스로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것 뿐이지. 이제 이렇게 설명을 마지막에까지 강조를 하는 거야. 고설 반야바라밀. 그 축설주왈. 자, 이제는 축설주왈은 뭐, 자, 이제 바로 얘기하는 걸 축설주왈이라고 그래. 이제 너희는 다시 잠시 지구의 여행을 온 것뿐이야. 이제 돌아갈 때가 되면은 이제 반야심경의 마지막 기절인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 사바 이 주문이 이제 있는 거야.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저 열반의 세계로 어서 가세 이제 이런 뜻이 이제 불교적인 하지만은 이제 나는 어떻게 이제 풀이를 했냐면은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우리가 왔던 그곳, 그러니까 불성의 그 자리, 완성의 그 자리로 돌아가서 영혼의 생명이신 그분 관자재 보살님의 품으로 돌아가세요. 왔던 곳으로 다시 가는 거야. 그래 불교에서는 부모 미생전에서 네가 부모의 태어나기 이전에 본래 면목이 뭐냐? 아니, 불성이잖아. 그냥 그대로 본래 면목이 불성이야. 근데 우리는 중생이라는 것을 내려다보니까 내가 업이라는 것을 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인강 이런 것을 막 어렵게 막 그냥 자기를 그냥 저 밑으로 나락으로 죄인으로 만들어서 생각을 하니까 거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왜 왔던 그것이 뭐냐? 완성된 곳, 완성된 그분 관자재 보살님 품으로 가는 게 우리가. 예. 그러면 우리는 그대로 그냥 왔던 거 그대로 그분 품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시 그분 품으로 가는 거야. 완성된 불성의 그 마음으로, 불성의 완성된 그 근본 자체로. 그러니까 이제는 이 반야심경을 지금까지 그 법문을 하면서 이제 모든 딱 처음에 마하반야 바라밀 우주라고 했잖아. 마하는 반야, 우주의 법칙과 바라밀 작용, 그 작용이신 관자재보살, 모든 걸 자세하게 가나 보시는 관자재보살님이 우리에게 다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다 니들 뭐, 그러니까 오온도 다 공하고 근본이 오온을 너희들이 번뇌로 바라보니까 오온의 괴로움을 느끼는 것이지, 그 모든 이 세상 색수상행식이나 이런 모든 것은 생각, 느낌, 인식, 뭐 행동, 이런 것 자체가 너희들이 자각을 하면 그냥 그대로 부처의 행위야. 완성된 자의 행위지. 이 세상에. 그래서 세상은 돌아가는 거야. 우주 만물은 서로 각자의 자리에서 질서를 지키면서. 근데 그것이 만약에 내가 어지럽다 그러면 질서는 한순간에 깨져버리는 거야. 거기서. 그와 마찬가지로 관자재 보살님이 우리에게 눈을 얘기하신다. 너희들은 나의 품에서 나왔으니까, 완성된 모습으로 나왔는데 왜 니들은 스스로가 오온이라는 것을 괴로움으로 그 번뇌로 생각해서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중생으로 만드느냐. 눈에 설명을 하시는 거야. 그냥 그러면서 눈으로 보는 무한입이 설신의 무, 집착으로 보는 그 안입이 설신으로 그걸 떠나가라 이 말이야. 그걸. 그럴 때 참다운 눈이 보여지는 거고, 듣는 귀가 열리는, 이근원통이 열리고, 코 냄새를 맡는 거고, 입으로 모든 음미할 수 있고, 세상의 모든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다. 내가 싼 똥이 다시 흙으로 돌아가서 거름이 되거나 다른 미생물, 생명들이 또 그걸 맛있게 먹고, 그러니까 세상의 이 구조는 순환이 되는 것인데, 모든 걸 내 입장으로서 바라보니까 똥이다 뭐다 뭐 이런 그런 스스로가 일으키지 않아도 되는 번뇌를 일으키는 거야. 옛날엔 똥이 또 거름이 됐잖아. 귀한 귀한 거름이 됐잖아. 모든 농사에 짓는데 지금 사람들은 너무 똥이라는 그 개념을 너무 쉽게 본다 이 말이야. 그냥 정화조 이렇게 하면 아 뭐 이제 막 더럽다. 옛날에는 절대 옛날 사람들이 그래서 현명한 거야. 그냥 자연에 순응을 하니까 현명해지는 거야. 우리는 자꾸 자연을 그 어떤 상대성으로 내 주관적으로 자꾸 바라보니까 거기서 모든 이제 괴로움이 생기고 집착이 생기는 것 뿐이지. 그렇지만 순응할 때 이미 모든 것이 다 세상은 살기 좋고 불성은 자연적으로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이 번뇌가 없어. 생사윤회에 그런 끄달려 갈 일이 없어. 우리가 그것만 분명히 자각을 하면은 내가 이미 나는 완성된 자라는 것만 자각하고 세상을 살다가 그냥 미련 없이 이제 또 한번 또 왔던 곳으로 가면은 더 이상 윤회라는 것이 없어. 우리는 괴로움이다, 번뇌다, 중생이다, 인과응보다 이런 소리에 이 윤회를 하고 저승길이 힘들고 중음신으로 떠도는 것이지, 우리는 나는 완성된 자야. 이제 분명히 자각을 하면은 불성은 어차피 그 모습으로 그대로 가니까, 죽을 때 모습을 그대로 가져가니까 나는 완성된 자로 그대로 우주와 내가 하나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저기 뭐 우리가 왔던 그곳 영원한 그분의 품으로, 우리가 이제 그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이제 사바하는 이루어지다, 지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노력을 해야 돼. 사바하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사바하는 성취거든. 그러니까 자, 우리가 이제 왔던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다시 이 땅에 여행을 했으면은 그냥 내가 가만히 있다고 여행이 되는 거 아니잖아. 나도 그냥 여행, 그 나라 어느 또 배울 여행 왔으면 그 도시에 또 막 구경을 해야지, 돌아봐야지 또 그 도시의 그 맛을 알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모든 걸 그냥 여행 왔다고 생각하면 돼. 완성된 자의 또 다른 또 내 다른 모습을 보기 위한 여행을 왔다. 지구로의 여행을 왔다 생각하면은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이 없어. 굳이 큰 번뇌, 문제가 번뇌, 윤회를 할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죽을 때 나는 왔던 곳, 완성된 내 불성 그것으로 간다 생각하면은 이제 다 모든 게 해결이 되는 거야. 사바하는 우리가 노력하는 결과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노력의 결과에 의해서 이루어진 걸 사바라고 그래. 이제 가세 가세 어서 가세, 그러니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 모지까지는 이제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야. 그렇지만 이 땅에 여행 왔으니까 여행을 가려면 가만히 앉아 있다고 해서 여행되는 게 아니잖아. 우리 걸어야 되잖아. 걷든지 어떤 운전을 하든지 움직여야 되잖아. 움직이는 걸 사바라고 그래. 내가 움직여서 목적지에 내가 가고자 하는 곳에 가는 것이 이제 사바 성취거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왔으니까 다시 또 본래 왔던 완성된 그곳, 불성의 세계로 또 가는 걸음을 해야 되겠지. 자, 이제 오늘 이 반야심경을 이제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마하반야바라밀부터 아제아제까지 그냥 간단하게 이제 그 총 정리해서 이제 요약해 가지고 이제 반야심경을 이제 완전 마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